안녕하세요. 나그네교회 교우 여러분, 그리고 함께 영상을 보며 성경 말씀을 읽고 사랑하는, 어, 그리스도 안의 형제와 자매된 교우 여러분, 오늘은 시편 백사십육 편과 백사십칠 편 두 편의 말씀을 살펴볼 것입니다. 시편 백사십육 편은 여호와 하나님을 찬양할 이유를 쭉 제시하면서 하나님을 찬양하겠다, 그리고 그 하나님을 의뢰하고, 어, 소원을 거기다 두고 있는 자의 그 행복이 어떤 것인지 그것을 노래하는 그런 찬양입니다. 어, 특별히 이제 그 백사십육 편부터, 어, 백오십 편 시편의 마지막, 어, 시까지는 우리가 할렐루야 시편이다 이렇게 일컬어요. 왜 그러냐면 시작도 할렐루야로 시작하고 시편의 마지막도 할렐루야로 끝나는 그런 시편 구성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 일, 이 절을 먼저 보겠습니다. 어, 할렐루야, 내 영혼아 여호와를 찬양하라. 나의 생전에 여호와를 찬양하며 나의 평생에 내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 할렐루야 시작하는 이 찬송시가, 어, 일, 이 절에서는, 어, 시편을 노래하는 사람이 누군지는 몰라요. 미상입니다. 근데 이분이 내가 여호와 하나님을 찬양하겠다라는 소원과 자기 결심과 의지를 강력하게, 에, 나타내 보이고 있습니다. 내 영혼아 여호와를 찬양하라는 것은, 어, 자기의 영혼 중심, 생명 중심, 모든 것을 다 안에서, 다해서 전심으로 내면 안에서 진실하게 찬양하겠다는 뜻을 나타내죠. 나의 생전에 살아있는 동안에 여호와를 찬양할 것이며 따라서 평생에 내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 여호와를 찬양하라는 말이 이 절 끝에 가서 내 하나님으로 바뀝니다. 그러니까 여호와는 언약의 하나님인데 그분이 나의 하나님이시다. 그러니까 자신과 하나님과 사이에 맺어진 특별한 관계를 의식하고 찬양의 내용과, 어, 소지를, 소재를 갖고 있는 것이죠. 어, 삼, 사 절에는 이처럼 하나님을 찬양하지 않는 사람은 도대체 어떤 자일까? 하나님을 의지하지 아니하는 자니 그런 자들이 당할 일이 도대체 뭘까? 이것을 내어놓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와 비교하고 있습니다. 삼 절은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는 자는 결국은 무엇을 의지할까요? 귀인들을 의지하지 말며 도울 힘이 없는 인생도 의지하지 말지니, 이 말씀이 나타나 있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는 사람은 세상 사람이 볼 때 귀하다, 강력하다, 높다, 힘있다, 똑똑하다, 지혜롭다 하는 사람들을 의지하죠.
아, 그런데 그런 사람들이 도대체 어떤 인생인가? 하나님께서 그 성격을 딱 정해주세요. 도울 힘이 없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인생은 그 누구도 우리의 문제를 해결해 주거나 도울 수 있는 그런 인생이 아닙니다. 이제 그런 것을 생각해 볼 때 우리는 어떻게 누구를 의지해야 될까요? 사 절, 그 인생에 대해서 왜 도울 힘이 없다 하는가 궁극적인 이유가 나옵니다. 그는 죽음을 피할 수 없기 때문이죠. 죽음의 문제를 피, 어, 해결하지 못합니다. 그의 호흡이 끊어지면 흙으로 돌아가서 그날에 그의 생각이 소멸하리로다. 죽고 나면 아무것도 아닌 것이에요. 죽고 나면 아무것도 아닌 것이에요. 그의 생각이 아무리 고상하고 제법 지혜가 있다고 해도 호흡이 끊어져 흙으로 돌아가면 그의 생각이 뭐가 남냐는 것이죠. 더 이상 생각할 수 없고 그가 추진하던 계획, 그가 바랬던 소원, 그걸 통해서 희망 걸었던 모든 것이 다 한순간에 다 무너져 버립니다. 인생은 그러기 때문에 의지할 대상이 못 됩니다. 오 절, 그러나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는 어떻게 될까요? 야곱의 하나님을 자기의 도움으로 삼으며 여호와 자기 하나님에게 자기의 소망을 두는 자는 복이 있도다. 여기 자기 자기 자기가 세 번 반복되죠. 야곱의 하나님을 자기의 도움으로 삼아라. 여호와 자기 하나님을 의지하라. 자기 소망을 거기다 둬라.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자는 복이 있다고 말씀합니다. 어, 하나님을 의지하면 어떻게 이런 복이 있나? 그게 육 절부터 십 절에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가 누릴 여러 가지 복들이 무엇인가를 쭉 나열하면서 하나님 나라의 영원함을 찬양하는 것으로 시편 백사십육 편은 마무리를 짓게 됩니다. 육 절 볼까요? 여호와는 천지와 바다와 그 중에 만물을 지으시며 영원히 진실함을 지키시고, 만물을 지으신 창조주시면서도 하나님께서 그들과 그들을 다스리시는 통치에 있어서 그의 뜻과 지혜대로 이루어가시는 일에 있어서 진실하신 분이시다. 칠 절, 그 하나님께서는 언약의 하나님으로 억눌린 사람을 위해 정의로 심판하시며 주린 자들에게 먹을 것을 주시는 이시로다. 여호와께서는 갇힌 자들에게 자유를 주시는도다. 팔 절, 여호와께서 맹인들의 눈을 여시며 여호와께서 비굴한 자들을 일으키시며 여호와께서 의인들을 사랑하시며, 구 절, 여호와께서 나그네들을 보호하시며 고아와 과부를 붙드시고 악인들의 길은 굳게 하시도다. 하나님께서 언약을 맺으시고 돌보시는 그 진실함을 이루어가시는 언약의 내용에 따라 자기 백성들을 구원해내시고 돌보시는 이 다스림을 베푸시는데, 그 자기 백성들이 엉, 어떻게 돼 있어요? 칠 절에 억눌린 사람이에요.
그 사람들에게는 불의에 의해서 억눌린 자들에게 정의로 심판하여 그들을 구하여 내시고요. 주린 자들이에요. 먹을 것을 줍니다. 영적으로 주리고 육체적으로 환난 가운데 있는 자를 돌보시되 영적으로 주린 자에게 그 영혼의 만족함을 주시고요. 갇힌 자들에게 잘 주신다. 죄의 세력에 갇힌 자들에게는 죄의 세력부터 끌어내시는 의의 해방을 이루어 주십니다. 물론 불의한 세력에서 육체적으로 갇힌 자에게도 하나님께서 용서와 자비를 베풀어 주시죠. 그래서 그들에게 에, 에, 불의한 자를 멸하시고 그들을 육체 가운데서도 살아가는 삶의 조건을 해방시키시죠. 이것은 이제 결국은 주님께서 다시 오실 그날이 되어지면 세상의 공중권세 잡은 자가 다 무너지고 불의한 자가 권력 잡는 모든 일들, 그걸 통해서 폭압을 일삼는 일들, 탐욕이 우상이 되어져 살아가는 모든 것들, 그것들을 다 해결하심으로 인해서 우리에게 주어질 것입니다. 맹인들 눈을 떠신다고 되어 있습니다. 앞을 못 보고 진리를 분별하지 못한 자들에게 진리를 가르쳐 주시고 비굴한 자들 일으키신다고 되어 있습니다. 낮고 천하여 어, 그런 자들에게 일으키심을 주시고 의인들은 사랑하신다. 비굴한 자가, 아, 이건 뭐 지난번에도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이거는 어, 의를 나갈 길을 굽고 정욕을 탐하는 자가 비굴한 자가 아니고 낮아지고 굴복해야 될 처지가 있는 된 사람, 의인이지만 하나님의 자녀들이 세상의 세력 때문에 낮고 천하게 굴복된 자를 가리키는 말이에요. 그런 자들을 일으키시는 겁니다. 그리고 어, 여호와께서 의인들을 사랑해 주십니다. 의인들을 사랑해 주시는 의인이라는 것은 누굴까요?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살고자 하는 자들이 바로 의인이죠. 그들을 사랑하시며 구 절에 나그네들을 보호하신다. 이 땅에서 머리 둘 곳이 없는 그런 자들을 보호하시고 고아와 과부를 붙드시고 약한 자를 돌보시는 거죠. 그리고 악인들은 굳게 하시도다. 악인들은 멸하신다는 것, 심판하신다는 뜻이 되겠습니다. 악인들의 길을 굳게 하시니 저들이 온전히 자기 뜻을 이루지 못할 것이란 말씀이 되어지겠죠. 십 절 마지막 절이죠. 시온아, 여호와는 영원히 다스리시고 너의 하나님은 대대로 통치하시리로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끝납니다. 시온은 곧 예루살렘, 그것은 곧 오늘 따지면 교회가 됩니다. 교회, 여호와는 영원히 다스리시고 그 교회 머리 되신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영원한 왕권을 그리스도께서 누리십니다. 주님께 다시 오실 날이 되면 이 교회를 가시적인 보이는 하나님 나라로 이루실 것이죠. 그때에 영원히 통치하시는 그리스도의 왕국을 맛보게 될 것이고 우리의 하나님께서 대대로 영원히 통치하시는 의의 통치요 평강의 나라를 맛보게 될 것입니다. 이 나라를 시편 백사십육 편이 노래합니다. 우리도 함께 노래하지 않겠습니까? 함께 찬양하시죠. 할렐루야.
예, 감사합니다. 이제 우리는 시편 백사십칠 편으로 옮겨가서 두 번째 할렐루야 시편을 살펴보겠습니다. 어, 백사십칠 편은 어, 사실 내용이 에, 간단합니다. 즉 찬양의 내용을 세 단락으로 나눠서 이게 찬양하자, 찬양하자, 찬송하라, 찬송하라 권면하는 식으로 세 단락이 구분되어져 있습니다. 내용을 읽어보면 특별한 부연 설명이 없이도 그 내용을 이해할 수 있는 그런 설명들입니다. 첫 번째 찬양의 권면이 일 절부터 육 절에 나오죠. 일 절부터 육 절까지 계속 이어 읽겠습니다. 할렐루야, 우리 하나님을 찬양한 일이 선함이요 찬송하는 일이 아름답고 마땅하도다. 여호와께서 예루살렘을 세우시며 이스라엘의 흩어진 자들을 모으시며 상심한 자들을 고치시며 그들의 상처를 싸매시는도다. 그가 별들의 수요를 세시고 그것들을 다 이름대로 부르시는도다. 우리 주는 위대하시며 능력이 많으시며 그의 지혜가 무궁하시도다. 육 절, 여호와께서 겸손한 자들은 붙드시고 악인들은 땅에 엎드러 뜨리시는도다. 어떠세요? 하나님께서 얼마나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의의 백성들을 긍휼히 여기신지가 잘 나타나 있죠. 하나님을 찬양한 일은 선함이요 아름답다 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인생 살면서 노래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기도로 하나님을 영광, 영화롭게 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감사하고 깨달아 주님을 찬양하는 이 일이 특별히 아름답고 삶으로, 믿음의 삶으로 구원받은 자로 합당한 삶을 삶으로 하나님께 제사를, 산제사를 드린 것도 또한 아름답죠. 이 모든 것들이 우리의 성도가 하나님께 나아갈 그 아름다움의 내용일 것입니다. 예루살렘을 세우시며 교회를 세우시고 이스라엘 흩어진 자들, 하나님 선택한 자들, 흩어진 자들 다 불러 모으시고 그들이 이 땅에 사는 동안 영원히 상심하고 상처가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일일이 다 세하려 어디 있든지 찾아내십니다. 사, 별들의 수요를 다 신다 했어요. 하늘의 별들이 얼마나 많아요. 그걸 다 하나씩 세어 아시듯이 이름대로 우리들 각각 불러내십니다. 우리 바깥에 있는 양 한 마리도 잃어버리지 아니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의 뜻과 같이, 같습니다. 하나님은 위대하시며 능력이 많으시며 지혜가 무궁하시니 이 일을 이루지 못할 리가 없으신 것이죠. 겸손한 자는 붙드시고 악인들은 땅에 엎드려 내십니다. 겸손한 자는 상한 자와 같습니다. 결국. 그리고 이렇게 시편을 읽다 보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산상수훈의 팔복에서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또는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의에 줄고 목마른 자는 복이 있나니, 또 이렇게 쭉 이어서 말씀하신 내용들의 뜻이 얼마나 구약적 배경을 통해서 말씀하셨는가를 쉽게 이해할 수 있겠죠.
두 번째 찬양의 권면이 칠 절부터 십일 절 단락에서 나옵니다. 읽어보겠습니다. 칠 절 감사함으로 여호와께 노래하며 수금으로 하나님께 찬양할지어다. 팔 절 그가 구름으로 하늘을 덮으시며 땅을 위하여 비를 준비하시며 산에 풀이 자라게 하시며 들짐승과 우는 까마귀 새끼에게 먹을 것을 주시는도다. 여호와는 말이 힘이 세다 하여 기뻐하지 아니하시며 사람의 다리가 억세다 하여 기뻐하지 아니하시고, 십일 절 여호와는 자기를 경외하는 자들과 그의 인자하심을 바라는 자들을 기뻐하시는도다. 칠 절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찬양할지어다. 두 번째 촉구하고 권면했습니다. 팔 절과 구 절은 하나님께 천지를 만드시고 다스리시는 분이심을 설명하죠. 구름으로 하늘 덮으시고 땅을 위하여 비를 준비하여 산에 풀이 자라게 하신다. 비를 내리시고 해를 비추시고 자연을 순환시키시며 그 식물들을 자라게 하시는 하나님. 그리고 들에 있는 짐승들에게도 먹을 것을 다 줘 길러내시는 자연의 참된 주인이신 하나님. 그 하나님을 찬양하라 라고 말하면서 십 절과 십일 절에 그런 하나님께서는 기뻐하신 것이 무엇인가를 말합니다. 그것은 무엇일까요? 말의 힘, 사람의 다리의 힘, 그것은 하나님 기뻐하시는 일이 아니에요. 그건 다 세상에 바라는 힘이죠. 세상의 군사력과 같은 거예요. 세상에 있는 군세, 군대의 힘이요, 또는 영광을 또 자랑할 만한 이 세상에서 강하다 싶은 모든 것들이 다 말의 힘이요 사람의 억센 다리인데 하나님 기뻐하지 않으세요. 그것들은 다 한순간에 사라질 것들이니까요. 호흡이 코에 있으니 호흡이 끊어지면 다 흙으로 돌아갈 자잖아요. 그런 것들의 힘이란 것은 이 땅 금방 사라질 것들입니다. 그 하나님은 무엇을 기뻐하실까? 그런 것들로 으스대며 하나님 우리가 이렇게 이루었습니다 자랑할 소용이 없어요. 하나님 기뻐하시는 것은 자기를 경외하는 자와 그 인자하심을 바라는 자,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기를 기뻐하는 자요, 죄를 지었을 때 하나님 용서와 자비만을 바라고 엎드리는 사람, 그런 사람들이 바로 하나님 기뻐하시는 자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자를 기뻐하시고 죄를 깨닫고 주 앞에 나와 회개하는 자를 하나님이 기뻐하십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마음에 잘 두시길 바랍니다. 교회가 하나님 기뻐하는 교회가 된다는 것도 그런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을 잘 가르치고 그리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며 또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 바라는 교회, 그리고 또 그렇지 못한 교회의 아픔을 놓고 주 앞에 회개하는 교회, 그게 하나님 기뻐하신 교회. 교회가 무엇을 크게 이루고 그것을 또 우리가 이렇게 잘 큰 걸 이뤘습니다, 보시옵소서 이렇게 말하는 것. 과거의 성전을 아름답게 지어놓고 그 성전이 얼마나 놀라운가 예수님께 자랑하려고 했던 제자들의 모습처럼, 그런 것들 속에는 하나님의 참된 기쁨이 있지 않습니다. 그것은 말의 힘이요 사람의 억센 다리와 같다고 할 수 있겠죠. 어, 나그네 교회도 주의 말씀 가운데 교우가 모이고 말씀을 사랑하고 말씀 따라 살고자 하며 죄를 깨달아 주 앞에 회개하는 그런 가운데 하나님을 참 기쁘게 하는 그런 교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이것이 시편 백사십육 편에서 우리에게 에, 에, 말씀하고 있는 두, 백사십칠 편에서 두 번째 찬양의 단락의 내용입니다.
이제 백사십칠 편의 세 번째 찬양의 권면은 십이 절부터 이십 절까지 나오는 내용입니다. 내용을 제가 읽겠습니다. 예루살렘아 여호와를 찬송할지어다. 시온아 네 하나님을 찬양할지어다. 세 번째 촉구죠. 십삼 절 그가 네 문빗장을 견고히 하시고 네 가운데 있는 너의 자녀들에게 복을 주셨으며 네 경내를 평안하게 하시고 아름다운 밀로 너를 배불리시며 그의 명령을 땅에 보내시니 그의 말씀이 속히 달리는도다. 눈을 양털같이 내리시며 서리를 재같이 흩으시며 우박을 떡부스러기같이 뿌리시나니 누가 능히 그의 추위를 감당하리요. 십팔 절 그의 말씀을 보내사 그것들을 녹이시고 바람을 불게 하신즉 물이 흐르는도다. 십구 절 그가 그의 말씀을 야곱에게 보이시며 그의 율례와 규례를 이스라엘에게 보이시는도다. 이십 절 그는 어느 민족에게도 이와 같이 행하지 아니하셨나니 그들은 그의 법도를 알지 못하였도다. 할렐루야. 여기서 이제 말하는 세 번째 찬양의 모든 단락의 권면은 어, 하나님의 이제 그 섭리의 손길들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이제 십삼 절과 십사 절, 십오 절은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는 예루살렘의 견고함과 어, 영적인 복을 의미하죠. 문빗장 견고히 자녀들에게 복을 주는데 경내를 평안하시니 다시는 전쟁이 없어요. 아름다운 밀로 먹을 것 주시고 배불리 주시고 명령을 땅에 보내시니 말씀이 속히 달린도다. 하나님께서 교회에 주시는 율법의 율례가 하나님의 교훈이 온 교회 안에 가득 차면서 그것이 에, 교회 안에 에, 저항 없이 아름답게 이루어지는 내용을 그려주고 있습니다. 눈을 양털같이 내리시며 서리를 재같이 흩으시며, 무슨 뜻일까요? 자연의 에, 섭리죠. 이런 것들을 다 하시고 말씀을 보내서 그것들을 녹이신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자연을 다스려가는 에, 기운을 의미하죠. 하나님의 말씀의 기운, 말씀의 힘, 말씀의 능력, 그것으로 자연을 다 이루어 가시니 다 그것들을 녹이시고 바람을 불게 하시니 물이 흐른도다 되어 있어요. 그리고 십구 절에 다시 그의 말씀을 야곱에게 보이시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하나님께서 교회를 향해 다 초점을 이루십니다. 이러한 천지를 다스리시고 그거를 또 창조하시고 다스리시는 하나님의 손길이 이게 전능하고 아름답게 드러나고 있을 때에 그 하나님께서 특별히 자기 백성 야곱을 향하여 말씀을 주시고 율례와 규례를 이스라엘에게 보이셔서 거룩한 주의 백성을 삼으셨다. 이것이 이제 교회의 자랑이 되어집니다. 우리 교회는 세상과 구분하여 우리에게 누려지는 아름다운 이것들을 자랑할 그것이 우리의 큰 기쁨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이십 절 말씀이 특별하죠. 그는 어느 민족에게도 이와 같이 행하지 아니하셨나니 그들은 그의 법도를 알지 못하였도다. 할렐루야.
어느 민족도 이와 같이 행하지 않으셨다. 우리만 훌륭하다. 이런 배타적 감정이 아니고요. 하나님께서 얼마나 이스라엘을 특별히 사랑하셨는가를 보여주고, 그 다음에 이어진 것은 그러므로 우리만이 알고 있는 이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와 놀라운 에, 말씀의 에, 율법과 규례를 우리가 제사장 나라가 되어요 저들에게도 알려야 될 책임이 우리에게 있다라는 사실을 일깨워주는 그런 말씀을 하겠습니다. 교회는 생명이 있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 생명의 말씀을 우리가 얼마나 특별하게 받은, 특별한 부름을 받은 선택된 백성입니까? 이것은 우리의 자랑이고 우리의 기쁨입니다. 이것을 우리에게만 주신 것이죠. 교회만 주신 것이죠. 그러나 그것은 우리만 좋고 그런 것이 아니라 널리 알림으로 저들의 가운데도 하나님의 택한 백성이 구원에 이를 수 있도록 제사장 직분을 다하는 그런 나라가 되어야 한다. 이런 사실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어, 아름다운 시편의 찬양을 통해서 우리가 깨닫게 되어집니다. 이 두 편의 시편이 여러분 심령 속에 큰 은혜가 되어지고 기쁨이 되어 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